와, 사랑하는 양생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좀 뜬금없지만 저는 다른 애니메이션 유튜버들을 정말 많이 구독하고 있는데요. 제 구독은 해프답니다. 오늘도 이제 유튜브에 뭐 재밌는 게 있나 둘러보다가 이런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덕양소님 대신 리뷰해보겠습니다. 얼마 전 컴백하신 애니덕후님이 올리신 영상이었죠. 아, 그 애덕님 영상 너무 잘 봤습니다. 그런데 이 애니 저도 하라고 이렇게 올리신 거죠? 일단 싸지르고 본 천하제일 쓰레기 애니 리뷰 줄여서 일싸천리. 오늘의 주인공은 오랜만에 상큼하게 돌아온 젖같은 판타지 애니 실격문장의 최강현자입니다. 일단 스토리, 애니메이션 시작 십 초 만에 호들갑을 존나게 떨면서 온갖 마법을 날려버리는 이 남자가 오늘의 주인공 가이아스. 가이아스는 사악해 보이는 몬스터와 싸우다가 진짜 갑자기 뜬금없이 손에 있는 문장에 대해서 설명해주기 시작하는데요.
俺の紋章第一門は生産に特化している。
ちなみにだいに問は威力特化型、だいさん問は連射特化型の紋章だ。俺がこれ以上強くなるには魔法戦闘に最も適しただいよん問を手に入れるしかない。紋章は生まれつき決まって変更は不可能。
보아하니 가이아스는 개씹 설명충으로 보입니다. 애니 초반부터 이러면은 뒤에는 얼마나 뒤지게 설명이 많을지 벌써부터 랄부가 떨려버립니다. 아무튼 얘 말을 요약하자면 현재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문장으론 몬스터를 잡을 수 없으니 더 강해지기 위해 제사 문장을 손에 넣어야 한다는 것인데, 문장은 태생부터 정해져 있어 가지려면 환생을 해야 했습니다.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다시 태어나는 게 말이 돼?
早く学園に入って強くなりたいんだ。
아니 진짜로 다시 태어나를 시전해버리는데요. 네, 가이아스는 어젯밤에 넷플릭스로 다음 생에는 제대로 하겠습니다를 정주행했습니다. 그렇게 마티아스라는 도련님으로 환생한 우리의 가이아스짱, 앞으로는 그냥 마티아스라고 부르겠습니다잉. 마티아스는 새로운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학교가 있는 왕도로 이동하고 있었는데요. 아, 벌써부터 불안하죠? 솔직히 젖세계물이나 이런 판타지물은 이런 데에서 몬스터 한두 마리 정도 나와서 주인공의 힘을 과시하는 장면이 나오
近くに魔物がいるよ。こっちに向かってきてる。
え？
結構でかい魔物だと思う。
아니 진짜 예상을 벗어나질 않네. 주인공이 이런 말하면 또 옆에서는 농담하지 말라고 하겠죠? 자, 잘 보세요.
面白いことを言いますね。そんなの天才級の魔物じゃないですか。
討伐完了。
거봐요, 예상대로 딱 맞죠? 주인공은 준나게 큰 호랭이를 한방에 그냥 조져버리고 흠, 이 정도 마무리면 손쉽구만 이런 멋들어진 대사도 날려줍니다. 아니 근데 호랭이 잡는 타이밍에 그냥 마차를 비추면서 호랭이를 잡는 장면은 안 보여주는데요. 야, 이 정도의 성의는 좀 보여줘라 얘들. 어? 어? 제이씨 스태프? 또 제이씨야? 에라이, 그럼 그럴만하네요. 아무튼 나 존나 짱짱 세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왕도에 도착한 우리의 마티아스. 왕도 길거리를 돌아다니며 구경을 하다가 우연히 무기점에서 누군가 큰소리 내는 걸 듣게 됩니다.
友達の剣が折れちゃって、どうか同じものを作ってくれませんか？
そんな大声出さなくったって聞こえてるよ。
あ、ごめんなさい。
마티아스는 그 소리를 듣고 무기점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젤다 같은 복장을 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친구가 마물로부터 자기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가 마검을 부러뜨렸다면서 그거랑 똑같은 마검을 만들어달라고 찡찡대고 있었는데요. 가게 주인은 마검을 만드는 것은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무리라고 말하고 차라리 다른 가게에 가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는데 둘이 티격태격대는 걸 보고 있던 마티아스는 갑자기
魔法の付与ならできるよ。
君それ本当？
자기가 마법 부여를 해서 마검을 만들어주겠다고 합니다. 아니 얘네 입장에서는 갑자기 잼민이가 뜬금없이 나타나서 헤헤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내가 마법 부여해줄 수 있는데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마티아스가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確かにこのだいよん問は魔法付与には向いてないけど、ちょっとした魔剣ぐらいなら。
なんだ、失格もんじゃないか。だったらなおさら無理な話だ。
僕、剣を注文するよ。
어이 어이 그건 실격문장 아니냐고? 그럼 무리인 게 당연하잖아 를 시전해버리는 우리의 주인장. 주인장의 말을 들어보니 검의 마법 부여를 실패하면 마석이 부서지기 때문에 생판 남인 마티아스한테 마법 부여를 맡기는 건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하는데, 그 말에 젤다는 자신의 감이 꽤나 잘 맞는다면서 마석을 그냥 마티아스한테 걸겠다고 합니다.
だから少年、付与は任せた。
어이 소년, 너에게 모든 걸 맡기겠다고? 참 누가 보면 원래 아는 사이인 줄 알겠는데요. 그렇게 주인장은 마법 부여를 걸 검을 만들러 가고 검이 완성되는 걸 기다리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두 사람. 일단 서로 자기소개를 갈깁니다. 젤다의 본명은 알마로 부모님이 데려온 사람에게 시집가기 싫어서 영지에서 나온 아주 당돌한 녀석입니다. 에휴 근데 뭐 보나마나 뻔하겠죠. 얘는 주인공이랑 같이 입학시험 보고 같은 학교에 들어가서 파트너 되겠지 뭐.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그때 누군가 가게 안으로 들어오는데요.
アルマ、ルリー、アルマ、このお店はどうでしたか？
か、かわいい。
이 소녀가 바로 검의 주인인 루리이짱. 아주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카와이한 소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등장해버리는 주인공의 젖같은 얼굴 붉혀버리기. 루리이는 자기소개를 받기 시작하는데요. 자기소개 오지게 받겠습니다.
わ、私はルリー・アベントロートです。婚約者や彼氏はいません。できればルリーって呼んでいただけると。
え、彼氏？
あ、えっと、その。
루리는 갑자기 급발진을 박아버립니다. 너 남자친구 없다는 거 왜 말하는 거야 도대체. 그러면서 자기소개를 하는데 얼굴을 또 붉혀버리는 우리의 루리이짱. 그때 타이밍 좋게 검이 완성되고 마티아스는 바로 이 자리에서 마법부여를 해버린다고 말을 하는데요.
え、ここでやるの？
주인공의 한마디 한마디에 해자급 리액션을 보여주는 등장인물들. 가게 주인은 몇 주는 걸리는 마법 부여를 지금 여기서 한다는 말에 준내 놀라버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티아스 몇 초 만에 마법 부여를 손쉽게 성공해버리는데요. 당연히 애들은 이게 진짜 마법 부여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믿지 못합니다. 일단은 확인해보기 위해서 루리는 검을 들어보는데요.
簡単にわかります。付与がかかっています。
아니 얼마나 짱짱 만능인지 그냥 대기만 했는데 책상이 반토막이 나버립니다. 이 장면을 보고 주인장은 준내 장황하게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さすがにあんな一瞬での付与は無理だ。だが実際に剣には魔法が付与されているし、詠唱もしてない。俺が打った剣だからすり替えられていてもすぐにわかる。そこから導かれる結論は。
여기 등장인물들은 왜 다 설명 중이야? 네, 애니메이션 육 분 동안 그냥 주인공이 준나게 짱짱 세다는 걸 계속해서 보여주는데요. 이 뒤에 학교 입학시험을 치르고 뭐하고 하는 것도 나오는데 그건 이따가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어지러우니까 말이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애니는 쓰레기입니다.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 어째서 쓰레기인지 하나하나 양파 까듯이 까보도록 하죠.
사실 이런 양산형 판타지 애니메이션들은 이세계 전생물의 연장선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냥 내용이 하나같이 찍어낸 듯이 다 똑같습니다. 진짜 제가 ㅈ세계물 일싸천리로 다룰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바로 이 클리셰에 대한 것들인데, 작초반에 어떻게든 주인공이 준나게 세다는 걸 노골적으로 보여주고 뜬금없이 만난 인물들과 같은 학교나 모험을 같이 하게 되는, 진짜 보면 다 똑같아요. 뭐 무기점에서 만난 알마와 루리도 당연히 앞에서 예상한 대로 진짜 같은 학교의 입학시험을 같이 치르게 되는데요. 루리는 주인공이 걸어준 마법의 검으로 상대방의 검을 잘라버리고, 심지어 주인공은 뜬금없이 기사단장이랑 대결을 벌입니다. <laughs> 진짜 이것도 어이가 없긴 한데 뭐 뻔하죠. 주인공이 지겠습니까? 주인공이 기사단장 검 막으면 또 뭐 기사단장이 준내게 호들갑 떨면서 놀라겠죠.
何、俺の剣をその体で。
그거 봐라 그거 봐라. 심지어 기사단장은 싸운 지 오 초 만에 항복을 하는데요. 야, 존심 있지 마.
아니, 없어요, 그냥.
그 오 초간의 전투 장면도 주위 애들 놀라는 면상을 클로즈업 해주면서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야, 진짜 이거 성의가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그냥 칼질 몇 번에 기사단장을 이겨버리는데요.
何が起きたのか早すぎてよく見えませんでした。
그래, 빨라서 안 보이긴 했지. 전투 장면이 오 초니까. 근데 너네가 놀라 자빠지는 얼굴 보여주느라 싸우는 장면을 안 보여주던데? 이 다음은 마법시험을 보는데 주인공은 역시나 준내 말도 안 되는 화력으로 표적을 다 격파시킵니다.
先生、もう少し離れた方がいいですよ。
진짜 이것도 아니 씨벌 ㅈ세계물 쓰는 가이드책이 있는 건가? 내가 모르는 조토피아가 있나 이거? 아니 어쩜 이렇게 하나같이 다 똑같지? 중간중간 계속해서 이 작품의 그나마의 차별점이 문장에 대한 언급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건마저도 뭐 그렇게 매력적인 설정도 아니고 애초에 전체적인 플롯이 다른 ㅈ세계물들과 너무 똑같아가지고 진짜 보는 내내 하품만 나옵니다. 제가 진짜 보면서 어이없었던 건 이 장면인데요. 주인공이 아까 그 마법시험에서 무려 영창이 없는 마법을 쓰자 교장은 주인공을 교장실로 부릅니다. 그러곤 도대체 무슨 말을 하나 봤더니만
どうか我々に無詠唱魔法の技術を伝授してほしいのだ。お願いできるか。
わかりました。
교장은 오늘 학교에 이제 막 시험 보러 온 열두 살짜리 애한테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무영창 마법을 알려달라고 부탁을 하는, <laughs> 아니 구경거리 났어. 마티아스를 불렀는데 선생님들은 왜 다같이 교장실에 모여있는 거야 도대체. 그러고 역시 해자급 리액션을 <laughs> 보여줍니다.
こうして俺は無詠唱魔法を生徒たちに指導していった。そしていっかげつが過ぎ。
아니 갑자기 가쁜 한 달 뒤로 시간이 흘러버리는데요. 아 씨발 전개 왜 이래 이거. 주인공은 갑자기 뭔 콜로세움 같은 데서 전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학교와 뭔가 대결이 있는 모양인데요. 말을 들어보니 주인공과 싸우는 적은 마법이 점지해준 자라고 불리는 무려 마력량이 열 배에 달하는 강적. 야 무섭다 그죠? 그렇게 전장으로 향하는 우리의 주인공.
失格者がたった一人で来たぜ。おいおい、仲間はどうした。おじけづいてみんな逃げちまったのか。
딱 봐도 전투력 측정기인 애들이 또 준내 도발을 합니다. 야, 너네 까불다가 또 얼마나 쳐맞을라 그러니. 가운데에 있는 빨간 머리가 바로 그 소문의 마법량 열 배라는 데빌리스인데요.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이 데빌리스는 인간이 아니라 마족이었던 것이죠. 와, 마족이라니 정말 놀랍죠? 일단 뒤에 똘마니 두 명을 한 손으로 조져버리고 데빌리스도 한순간에 궁지에 몰아넣은 우리의 마티아스.
魔族の弱点は首。
궁지에 몰린 데빌리스는 결국 마족인 원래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관중의 반응이 <laughs> 레전드입니다.
まさかデビリスが。
何何が起こってるの？
もしかして
まさかデビリスは魔族？
아니 이름부터가 데빌리스인데 데빌리스가 마족? 이지랄합니다. <laughs> 아니 씨발, 이거 스토리 누가 쓴 거야? 관중들은 마족이 나타났다면서 오지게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요. 도망가야 된다면서 아주 그냥 패닉 상태에 빠져버립니다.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주인공은 데빌리스를 그냥 족쳐버리는데,
これで終わりだ。
아니 너가 약점은 목이라며 목을 쳐 이 비용신아. 시원하게 효자손으로 등을 긁어버리는 우리의 마티아스. 데빌리스는 너무 시원한 나머지 하늘로 승천해버립니다. 교장은 또 그런 주인공을 보고 혼자 마족을 쓰러뜨렸다고? 어이 어이 마티아스 믿고 있었다고? 이 세계의 미래는 너에게 맡기겠다 이지럴. 아 진짜 다른 의미로 레전드네요. 어쩜 이렇게 헛웃음만 나게 하지? 그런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스토리들이 모두 한 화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작품의 원작 제목은 실격문장의 최강 현자, 세계 최강의 현자가 더욱 강해지기 위해 환생했습니다 대헷입니다. 아 대헷은 제가 넣었어요. 뭔가 넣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뭔가 제목부터 존나게 설명 중인 걸 봐서 안에 내용도 설명으로 가득 찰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인데요. 저는 물론 원작을 읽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안 읽을 거잖아요. 제목처럼 실제로 애니메이션도 설명이 존나게 가득합니다. 야 탄지로는 그래도 싸울 때만 설명충이지 이 애니 주인공은 뭐 평소에도 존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아니 혼잣말 존나해요? 이게 상황을 보여주기보단 말로 땡처리를 해서 그런지 내용 스킵이 너무 심합니다. 원작을 안 본 저도 내용 전개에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너무 템포가 빠른데 원작 팬분들은 어떠겠습니까? 아니 한화 안에 무슨 이십사 분짜리인데 이거 시험 보고 학생들 가르치고 마족 무찌르고 뭐 아주 염병을 하고 있습니다. 클리셰도 클리셰고 중간중간 진짜 존나 뜬금없이 주인공의 얼굴을 붉히는 장면이나
か、かわいい。制服姿もかわいい。
ま、マティ君？
야, 아주 개지랄 염병을 하는데요. 개연성이고 나발이고 오늘 만난 애랑 계속 이상한 something을 만드는데 작가가 연애를 안 해본 게 분명합니다. 야 일 화만 봐도 아주 어지럽네요. 마무리로 솔직히 중간중간 마족이 자기들의 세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무영창 마법을 없애려고 한다던가 실격문장에 대한 비밀이라던가 나름대로 이 작품의 색깔이 들어간 부분들도 있었는데 그걸 모조리 씹어먹는 준내 단조로운 스토리와 매력없는 캐릭터들, 유치한 연출들이 진짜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야 이게 얼마나 심하면 라프텔의 일싸천리 신청 댓글이 이렇게 달리겠어요. 아 물론 주관적인 리뷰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애덕님 그 이애니 정도면 그래도 볼만한 수준입니다. 진짜 이세계 치트 마술사 하나 보고 오십시오. 그게 진짜 찐또배기 레전드 쓰레기 애니거든요. 진짜 리뷰 기대하겠습니다. 이세계 치트 마술사 리뷰 해주세요 꼭. 알겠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혹시나 콜라보 의사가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줄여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일싸천리는 또 레전드를 달성해버리는 우리 좆같은 이세계 판타지 애니 나만 들어가는 숨겨진 던전입니다. 기대해주세요. 그 애덕님 마지막으로 이세계 치트 마술사 보기 전에 그 보쿠노피코부터 리뷰해보시.